잠깐, 이제 남은 개월이 두 개월밖에 없는데
오늘 며칠이야?
오늘? 시월 이십사일. 아씨, 큰일 났네. 뭐 예를 들어서 책 같은 데 삽화로 들어가거나 이런 거잖아.
응.
근데 그렇게 하기도 애매하고 뭔가 사람들이 그렇다고 많이 좋아할 것 같은 느낌도 아니고 이래서 그러니까 나가는 거는 좋은 경험은 되긴 하는데 나 거기 가서 되게 뻘쭘하게 혼자 앉아있을 것 같은. 언니 진짜 우리 나이가 왜 이렇게 많아졌냐?
아,
나는 언니 그니까 언니가 새 나이가 오잖아. 그 만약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내가 스물여섯이었고 언니가 일곱인데 언니가 여덟이 됐잖아. 그러니면 나는 언니가 먼저 스물일곱 살이었던 걸 봤잖아. 그러니까 별로 크게 감흥이 별로 안 되는데 언니가 만약에 스물아홉이 된다 이러면 너무 이상한 거야.
일월에는, 내년 일월에는요, 사주를 보러 갑니다.
그것도 계획이야?
<laughs> 표정 비결.
일단은 큰 목표를 한번 세워야겠다. 스물여덟 살의 큰 목표. 그런 거를 해보고 싶어. 그러니까 이거 작가로서, 작가로 예를 들어서 갤러리 같은 데서 전시를 계약을 한다든지.
음,
작- 나는 그런 거 만들고 싶은, 싶어. 주전자나 좀 후추통이나 이런 거 있잖아. 진짜 키친 쓰는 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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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런 거를 제작을 해보고 싶은데 그런 건 어떻게 제작을 해야 되는지.
어렵다. 발품 팔아야
잘 하는 것도 중요한데 제일 중요한 거는 꾸준히 하는 거야.
해야 돼. 앉아서 그냥.
잘, 꾸준히 잘 하는 거. 그래. 우리 아직 시작도 안 했어. 그렇게 생각하면. 꾸준히 아직 시작도 안 했잖아. <laughs> 이제부터 하면 되는 거였지. 근데 그게 되게 확신이 없으니까 계속 그러니까 꾸준히 하는 게 진짜 어렵긴 어려워.
음, 음. 그게 제일 어려운 거.
왜냐면은 이게 빛을 못 발하고 그냥 끝날 수도 있다는 그게 있으니까. 평생 헝그리 정신으로 예술을 할까 봐. <laughs> 사람들이랑 아까 쉐어를 좀 더 활성화를 할 수 있게끔 해야 될 것 같아. 그래야지 나도 작업하고 사람들 있으니까. 혼자 있으니까 진짜 안, 안 하게 되더라. 지금 그냥 여기 가운데가 너무 뻥 뚫려 있어가지고
아니, 졸린 사람 서서 하라고 똑같은 것 같아.
여기 이주희가 여기 스테이지래. 댄스, 댄스 서바이벌 해야 된대. 이 대 이 대 이.
아니, 그냥 가운데 보면 화분 나?
아니면 여기다가 더 뭔가 해가지고 사람 더 많이 왔으면 좋겠어.
따라라라따.
아, 냉장고 습도 맞춰야 되는데.
따라라라따. <laughs> 따라라라라라. 여기는 저희 한씨와 이씨가 쓰는 아늑한 구역이고요. 따라라라라. 여기는 Black and Sick. 누가 쓰게 될지 궁금하고요. 여기는 발랄.
뭐라고?
발, 발랄. <laughs> 상큼 발랄. 디리리리. 여기는 모두의 클래스. 와우. 멋있네요.
아, 근데 진짜 너무 더럽다.
<laughs>
야, 거의.
누래.
딱이야. 딱. 딱 해, 딱. 이게 아닌데. 흥.